안녕하세요. 전기기술인입니다. 오늘은 상시전원과 비상전원 두 가지 전원을 사용하는 이유와 두 가지 전원의 전등 스위치 회로 구성에 대한 설명입니다. 상시전원이란 상용전원이라 하며 전력망을 통해 가정과 기업에 전달되는 전력을 말합니다. 비상전원이란 상용 전력 공급이 중단된 상태에서 전원을 공급하기 위한 보조장치를 통칭하며 자체 발전기나 전지, 무정전 전원장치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에이티에스는 수변전실 저압반 판넬에 위치해 있으며 상용전원과 비상전원이 공급되는 곳에 설치하여 한전에서 정전이 되면 설정 시간 후 비상전원으로 전환되는 스위치입니다. 에이티에스는 설정 시간이 약 십 초 안쪽으로 수용가의 정전 현상이 있게 됩니다. 정전에 의한 기계 설비의 갑작스런 정지로 인해 화재, 폭발 등 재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어 비상발전기가 자동으로 가동되며 에이티에스 자동 전환 스위치를 통해 비상전원이 공급됩니다. 비상전원이 공급되는 스위치 회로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보통은 상용전원과 비상전원의 배전함이 건물 내부에 각각 분리되어 있습니다. 정전 시에는 비상발전기가 가동되고 엘리베이터 및 입구, 계단 전등으로 비상전원이 공급됩니다. 현관 통로 및 엘리베이터 입구 전등의 스위치 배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네 개의 전등 중 황색 표시등은 상용전원, 적색 표시등은 비상전원의 등으로 결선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 전원이 연결되기 때문에 이 구 스위치로 공통선은 사용되지 않습니다. 비상전원 한 가닥과 상용전원 한 가닥을 각각 전등에 연결합니다. 또 다른 전원선 한 가닥은 각각의 스위치로 연결하고 스위칭 단자에서 전등으로 연결합니다. 펼쳐진 도면을 보면 전등회로가 아주 간단한데 배관 속으로 매입된 배선은 눈으로 확인할 수 없어 어렵게 보입니다. 비상전원의 배전함과 상용전원의 배전함은 지하층에 설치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두 개의 전원을 전선관 쪽으로 배선되는 스위치 결선을 합니다. 비상전원과 상용전원 두 개의 전원으로 배선된 스위치 결선 입체도입니다. 스위치 박스나 천정 박스를 열어보고 확인할 수 있는 배선 상태입니다. 스위치 회로를 많이 그려보고 직접 전선으로 연결 실습도 해보며 정확한 결선도를 숙지하면 전기 기술인으로 빠르게 한 발 앞서 나갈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를 살짝 눌러주시고 더 좋은 내용의 영상으로 만나뵐 것을 기대하면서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